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 녀석들입니다. 유세윤이 대단해 채널에서 오랜만에 착한 녀석들이 인사드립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이 채널에서 착한 녀석들이 없어진 줄 아셨겠지만 착한 녀석들 채널은 따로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 착한 녀석들 채널에는 제가 안 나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둘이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도무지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둘이 해보니까 어때?
마치 서태지와 아이들에서 서태지가 빠지고 양현석, 이준호가 춤만 추는 느낌이랄까?
아, 실은 착한 녀석들 채널에 이 서리몸이 빠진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모순입니다. 하지만 제가 착한 녀석들 채널에 들어가지 않는 이유가 정확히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귀찮아요.
이거 진짜야!
에이.
에이씨, 미쳤어.
그리고 두 번째, 이 두 번째 사항은 사회적 이슈로도 아주 예민한 부분입니다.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 이 두 명이 가장 비말이 많이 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착한 녀석들 채널은 다른 개그 유튜버들이 대박 터트린 거 그대로 따라해요. 독창성이라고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 착한 녀석들이 이렇게 앉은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이라고요? 아닙니다. 인지도순입니다.
인정하는 부분이야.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착한 녀석들 채널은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구독자 1000명을 넘을 것 같지 않았던 착한 녀석들 채널이 1000명을 넘고 5000명을 넘고 이제는 구독자가 11,000명이 되었습니다. 이거 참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도 안 웃긴데 구독자가 늘어요. 이제 조금씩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착한 녀석들 채널에 함께하기로 약속했던 구독자 수 52,000명이 이제는 41,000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이 불안감이 밀려오지만 그래도 너무 재미없기 때문에 안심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불안감이 밀려오는 건 이 재미없는 채널을 매주 찍어요.
할 일이 딱히 없어.
일이 없어. 나도 딴 거 하고 싶어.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성과가 안 나는 채널은 흔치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약속은 꼭 지키겠습니다. 만약 착한 녀석들 채널이 구독자가 52,000명이 되면 제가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때까지 사랑을 해달라고 해야 될지 원망을 해달라고 해야 될지 어쨌든 그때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유기범의 2021년 새해 인사를 듣죠.
어. <coughs> 나 말하게 될 줄 몰랐는데. 어.